아이고, 찬원이, 아이고, 우리 찬원이.
어머, 핑크 볼펜이네요. 찬원 씨가 하트 날리는 것 같아요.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시작.
사랑해요, 이찬원, 이찬원, 화이팅! 찬또배기 대구 톡방 화이팅!
말씀하시는 거.
너무 이쁘요. 이쁘고 똑똑고 나무랄 데 없고 진짜 못하는 거 없이 똑똑한 가수님 사랑해요. 더 높이 비상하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의식을 해가지고 감사해요. 그런 옷은 당연히 입어야지요. 로즈골드 옷을.
홍보야 지금. <laughs>
아니 그래, 우리가 이 가수 닮아가 스커트도 다 착하다니까. 착하고 고상하고.
계속 얘기해요.
아니 이쁘요.
착하고 저래야지 못하려고 뭐.
가수가
그래서 좋사구만. 같은 이간데.
같은
같은 정신데. 나도 무슨 나다.
예, 벗어요. 뭐 김희재 생각 왜 입고 있어요?
아니, 할 말씀이 많으신가 봐요.
아니 너무 잘해가지고 계속 봐도 질리지가 않아요. 올콘마다 쫓아다니면서 올콘 보러 다니는데 너무 잘해요.
아, 콘서트 다 보러 다니셨어요?
예.
어머.
완전 아니 완전 왜 프로는 아니라도 지역마다 가면 서울 올콘, 대구 올콘.
박수! 박수 좀 쳐주이소. 올콘 하셨대요.
아니 저 올콘이 아니고.
박수! 찬원 씨가 이 영상을 봐야 되는데 볼 거예요 아마.
아니 안 봐도 돼요.
어머니 왜 그러세요?
2,000원이가 터졌어요.
어머, 풍선 터졌어.
아, 2,000원이.
아니 귀한 건데 지금 풍선이 매진돼서 없어요.
그래. 나 이거 2,000원이 듣고 이래 해야 되는데. 빨리 하나 보여주세요.
양보하시는 거예요? Oh my god.
고마워요. 아이고, 고마워요. 아이고, 고마워요.
아무튼 찬스님들은 이렇게 양보도 잘하시고.
네.
어머니 이제 안 터지게 잘 보관하세요.
네.
이따가 흔드셔야 되니까.
네. 건드려야 돼요.
네. 이따가 열심히 응원하세요.
네.
아니 로또 맞으신 것 같아.
나는 나가라. 나간다. 같이 진짜 안 나가.
잠시만요.
일자가 종료했어요, 이거.
일자가 됐노?
어머 세상에.
큰일 났다, 세상에.
아, 1번이라고.
서대구역 1번. 어머, 개통 축하 1번.
어이구요.
아, 도대체 어제 오셨어요?
언제 왔어?
어머, 설마 어제 오셨어요?
그렇죠. 어제 와야지 1분 되죠.
Oh my god, 세상에.
네, 세상에. 1등도 해봤어요. 대구 톡방에 1등 나왔어요.
아니, 저기, 이찬원 씨가 얼마나 보고 싶으셨으면 어제 와서 날 새셨대요.
그런 게.
그러니까 시간만 있으면 말이 왔을 건데.
Oh my god, 1번. 어머, 로또 번호 같아, 진짜.
네.
아이고, 우리도 축하합니다.
나 오늘 로또 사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손 좀 잠깐 잡으면 안 돼요?
떨리네요. <laughs> 그렇죠.
와, 진짜 1번은 쉽지 않은데. 어머, 찬원 씨 얼굴하고 같이. 어머, 어머, 1번.
응, 우리 대구 톡방에서 1번이 나왔어요.
1번. 와, 세상에.
아이고, 잡아야 얘도 죽을 됐다, 우야.
1번. <gasps> 이거 진짜 귀한 1번을 여기다가 대세요.
열에 잡아있어, 열에.
이렇게.
1,000원이요. 손에 손 잡을까?
응, 찬원 씨하고 같이 1번.
내 손이 못 나갈 건데.
찬원아.
얼굴 좀 쫙 펴고.
그래,
이쁜 얼굴.
자, 피고.
얼굴, 내 요거 잡을게, 요걸.
잠시만, 이쁜 얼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쁜 얼굴. 1번. 노랑이도 많다. 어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나 칠곡서 왔어요.
아, 칠곡이요?
예.
칠곡? 저기, 칠곡? 고령에 가서 삼겹살 많이 먹었어요.
아,
응.
마찬가지 뭐, 산을 잘 돼본 김에 도구점도 가도 못 보고, 아래 성해공원 가가지고 보도 못하고, 사진만 들어만지고, 예, 그래가지고, 뭐 사진, 그거 사진 보고 사진만 찍어가지고 왔지만은, 오늘 차는 시원시다 해가지고, 그런 게네.
거기. 아, 송해공원. 거기 대구 카페 다녀오셨어요? 오. 아예, 이따가 실컷 보세요.
근데 볼 수가 있을런가 모르겠다.
아, 봐요, 봐요. 이따 봐요.
그래, 얼마나 이쁜지 모른다.
네. 아마 기분 좋으면 무대 밑으로도 내려올 수 있어요.
아이, 많이,
팬 서비스가 좋아가지고.
맞아. 처음에는 너무 애래애래 해가지고 막 신경 쓰이지만은.
아이고. 아, 잠깐만요. 어머님 하실 말씀 많으신가 봐. 아우, 다리야.
다 예. 얼마나 고마워. 나는
이쁘죠? 네, 이뻐요.
다 있길래.
가자. 이거 사진 이쁜 걸로 하셨네.
사진 자, 사리마다 하고, 일로 보고, 일로. 자, 사리마다, 왜요?
필요하세요? 주세요.
사장님 드세요.
참 좋은 날 나 노래 스피커.
이렇게 포항 찬스에서 나눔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은 게 좀 있어가지고 오늘 이거 드린다고. 참 좋은 날 가사 다
하나 주세요.
나는 안 받았는데? 이 뭔데? 이를 찍어서 올리세요. 진도관리 이거 어렵게 구했어요.
어머, 어머, 혹시 남는 거 없나요?
이거 하나 주세요.
저 영스타 미디어입니다.
네.
아, 영스타 미디어 잘 올라오더라. 내 유튜브 너무 많이
<laughs>
아, 그러세요.
봐가지고.
기자님 대신 왔어요.
그래요.
우와, 진짜네.
이것도 같이, 예.
진또갈비. 어머머머, 어머머머.
물도 같이.
어머머머, 웬일이야. 나 진또갈비 처음 봤어. 이번 1등 한 거.
진또갈비.
1등 한 거.
1등, 1등.
1등.
이게 편의점 몇 번 갔어요. 근데 없어요. 다 떨어져가지고.
이거 차에 1600 하더라.
제가 오늘 마음 먹고 갈고 있어요.
오, 대박.
예.
대박.
구하기 진짜 힘들어요.
그니까요.
예.
설마 저희가 하나 주시는 거예요?
왜, 드세요.
네, 드릴게요. 하나 드릴게요. 예.
감사. 어디서 오셨나요?
우리 대구예요.
대구.
대구.
응.
예. 우리 찬스 회원이.
뭐, 무슨 방?
아니, 우리 아들고 나는 이제 회원 가입하려고,
대구.
아, 진짜요?
옛날에 주원회원 해놨는데, 옛날에 주원회원 한번 하자고 하는데,
아, 언니는,
얼른 가입하세요.
댓글 인사를 못 달아가지고.
언니 가입했어요. 아, 저는
했어요?
그, 가입, 댓글 인사를 해놔 가다고.
정회원이고.
와, 이번에 1등한, 이거 저 편스트랑.
예.
편수랑.
예, 펜스랑, 예.
편스트랑에서 우승한 진또 배기, 뭐야 이게?
예, 예, 맞아요. 갈비. 진토갈비.
진또 갈비.
맵싹 진토, 예, 갈비.
맵싹갈비. 아, 맵싹갈비. 와, 이번에 1등한. 아, 편의점에서 팔아요?
이거 정말 구하기 힘들어요.
가면은,
편의점에 파는데 가면 없어요. 동이 나가지고.
없어요?
포켓몬스빵보다 더 잘 빨리,
아, 진짜?
오전에 한 번,
아니, 더 빨리 팔죠, 빨리.
어머, 오늘 완전 귀한 거를.
오후에 한 번 오는데, 갈 때마다
아, 내가 어쩐지 이쪽으로 오고 싶더라니. 세상에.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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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쁘다. 로즈골드 우산. 아, 진짜요? 오. 이찬원, 이찬원.
응원하러 왔어요.
오. <laughs>
사랑해요, 이찬원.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어머니 대구에서 오셨어요? 오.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의 아들 이찬원.
아들이고 너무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승승장구했으면 좋겠고. 아, 집에 있는데 안 찍어서 너무 마음이 급해가. 산원 카페 가서
오, 오, 와.
뒤에도 있네. 여기 아니고 여기도 이쁘다.
어머니, 어?
너무 이뻐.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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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생겼다, 이찬원.
오우 차별아.
찬스라서 행복합니다. 아, 어머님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이거 안에 거 이렇게 이거 기대해봐.
불안하게 못 나간다.
와.
이거 바람
어머니, 저기 이찬원 씨 팬클럽 엄청나. 핑크색.
저는 하면 아,
이거다, 이거.
우리 저번에 어차피 저번에 이제 찍은 거 있는데,
트롯계 아이돌.
우리 언니는 이렇게 들어, 그렇지.
찬스의 자랑 이찬원.
나 이찬원 형인데.
<laughs> 아버님도 팬이십니까?
우리 이런 건 어디서 받아요?
이거는 안 팔아, 예.
안 팔아요.
만드신 거래요. 되십니다. 어느 방이십니까?
참 반입니다. 우리 굳이 우리끼리 말할 필요 없다.
오늘 응원 많이 해주이소.
여기 있네요.
있네, 예. 대구 찬또 찬스.
하던 대로 하이소.
오늘 응원 많이 해주세요. 예. 아, 나 사투리 못하겠습니다.
예쁘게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혼자 왔어?
왜? 드디어 풍선이 도착했습니다.
아니, 1인당 하나씩. 아니면 그냥 자기가 다 불어야 돼요.
1인당 하나씩입니다.
가져가는 것도 주워서 가져가세요.
아, 4개 더, 4개 더.